반갑습니다. 복지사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빠르게 클레이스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스왑이 뭐 새로 나온 건 아니에요. 작년 말쯤에 나왔는데 이 KSP의 존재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진 않았었죠. 이 어느 플랫폼이 되었건 간에 이 AMM 형태의 그 swap 서비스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뭐 트론의 경우에도 뭐 저스트스왑이 있었고 이더리움에는 뭐 여러 가지 각종 엄청 것들이 많죠. 뭐 유니스왑이랑 스시스왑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을 다 어울러서 이제 정리해주는 뭐 1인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swap은 어느 플랫폼이나 기본적으로 다 필요하기 때문에 클레이튼에서도 이제 가져가는 것 같고요. 우선 이 AMM이라는 형태에 대해서 좀 이해를 먼저 해보셔야 되는데, 이 야 됐고 KSP farming 하려면 어떻게 해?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은 이제 뒤에 내용을 보시면 되는데, 제가 우선 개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탈중앙 swap 서비스라는 거는 누군가가 이제 매도를 걸어놓고 누가 이렇게 매수하고 이런 형태가 아니에요. 그 풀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풀 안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페어로, 그러니까 어떤 쌍으로 이제 코인과 코인을 넣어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 보여드릴 거지만 지금 클레이와 KDAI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한 풀에 1대1로 코인을 넣어 놓으면 이런 사람들이 점점 이렇게 많이 모이면은 풀 크기가 엄청 거대해지겠죠. 여러 코인들이 이렇게 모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군가 들어와서 나는 클레이를 지금 KDAI로 바꾸고 싶어 라고 하면 이제 누군가가 와가지고 자기 클레이를 넣고 KDAI를 가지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넣은 만큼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해당 시점의 시세에 맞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swap 서비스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유동성을 제공하는데 제공하면은 나 뭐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당연히 탈중앙 시대에는 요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유동성을 제공해주는, 아까처럼 그렇게 풀에다가 토큰을 넣어주시는 분들에게 일정량의 보상을 제공해주는데, 클레이튼에서 사용되는 이 클레이스왑은 그 KSP라는 토큰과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이렇게 나눠주는 걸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우선적으로는 제가 디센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디센트 사용하시는 분들 위주로 일단은 우선은 설명을 드리고요. 요 다음엔 제가 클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센트 앱을 이렇게 키고 나서 블루투스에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의 코인이 몇 개가 이제 이렇게 쭉쭉 나오죠. 그럼 여기서 브라우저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디스커버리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claytonswap.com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디센트가 나오죠. 저는 디센트를 연결을 합니다. 그럼 이게 초기 화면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우측 상단에 메뉴를 눌러 보면은 풀이 있어요. 각종 풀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가 이제 원하는 걸 넣으시면 되는데, 이 맨 위에는 이제 클레이튼 단일 풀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그 페어를 맞추지 않고 클레이만 넣어도 되는 이런 풀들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클레이만 넣을 수 있는 거고, 뭐 KSP도 똑같이 받고 뭐 거래 수수료, staking 수수료도 똑같이 받는 걸로 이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유니스왑에서 하던 것처럼 이제 페어를 맞춰서 넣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 여기 있는 클레이랑 KDAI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클레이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클레이를 반으로 쪼개서 이제 반은 KDAI로 바꿔야 되는데 50개를 다 넣으면은 안 되죠. 근데 50개가 다 넣고 싶다 그러면 이제 KDAI가 30개가 필요한 겁니다. 예시를 보면 그렇고요. 지금 이제 반만 넣어야겠죠. 그럼 25개입니다. 근데 25개를 다 넣냐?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수수료로 쓸 클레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요거에 맞춰서 이제 밑에 get KDAI를 눌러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swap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줘요. 그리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swap을 할 수 있도록 나옵니다. 그래서 위쪽에다 이제 제가 25개가 아니라 23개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숫자를 맞춰 놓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갑에서 이제 제가 지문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이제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문 인식을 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영상이랑 음성이랑 싱크가 좀 안 맞아가지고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지문 인식을 하게 되면은 기기 내에서 이제 transaction이 일어나요. 프라이빗 키가 입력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swap이 진행이 됩니다. 보시면은 이 클레이 줄어들고 KDAI 올라가는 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쵸? 보이죠? 그러면은 아까 갔었던 그 풀 화면으로 들어가 가지고 다시 클레이랑 KDAI 탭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이제 예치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네, 위쪽에 이제 max를 눌렀어요, 지금. 그래갖고 22개 남은 클레이를 이제 KDAI와 함께 이 풀에 넣겠다. 저 두 개는 지금 달러 가격으로는 1대1입니다. 일치하는 상태예요. 그리고 일단은 그 KDAI가 여기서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인식을 해주는 개념으로 승인을 먼저 한번 해주고요. transaction이 발생을 하고 이제 transaction이 완료가 되면은 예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예치 버튼을 누르면은 지갑에서 한 번 더 인증을 하라고 이제 나오겠죠. 여긴 안 보이지만 제가 지금 계속 지문 인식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쭉쭉쭉 인출할 수 있는 KSP가 나오죠. 왜냐하면 제가 staking을 완료했다는 겁니다. staking을 완료한 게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유동성을 제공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밑에 내려보면은 이렇게 네, 지금 이제 수익률에 대한 계산이 나오고요. 맨 위쪽에 보면은 지금 제가 넣어놓은 토큰들과 지금 나올 수 있는 KSP가 나옵니다. 그럼 지금 클레임을 한번 눌러볼게요. 내가 만약에 KSP가 쌓였을 때 인출하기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 지갑에서 이렇게 네, 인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완료가 되면은 이제 디센트 첫 탭으로 가가지고 이제 플러스를 눌러서 클레이 스왑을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지갑에 이제 한 칸이 더 추가가 돼요.
여기 그 띄어쓰기가 인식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이제 제가 underbar를 넣는 장면이고요. 그렇게 지갑이 만들어지면은 아까 인출했었던 클레이가 여기에 들어 있게 되는 거죠. 로딩이 좀 안 되고 있네요. 네, 로딩이 완료가 되면은 네, 맨 아래쪽에 이렇게 내려가 보면 클레이 스왑이 보입니다. 숫자가 이제 엄청 많지만 가격은 1원도 안 되는 아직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인출을 해가지고 어디 거래소에다 매도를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클레이스왑 내에서 다시 이제 KDAI나 클레이로 swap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풀에다가 유동성을 제공하고 KSP랑 이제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받는 거를 준비 과정을 다 완료를 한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내비 두시면은 이 위쪽에 이제 실시간으로 KSP가 쌓이는 거를 보여줍니다. 근데 후시녹음이어가지고 이게 영상이 지금 제 맘대로 안 되죠. 예. 빨리 좀 위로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네, 저렇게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과거에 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뭐 경고 <laughs> 이런 것도 설명을 해주고요. 지금 맨 위에 있는 이제 KSP 쌓이는 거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이런 경고들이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꼭 읽어보시고요. 투자하실 때는 안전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맨 위로 가면 지금 네, 여기 이제 블록마다 이제 내가 얻는 KSP가 이렇게 쭉쭉 보여지고 있죠. 이런 게 좀 시각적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 해놓으면은 보기 좋으니까. 제가 지금 예치해 놓은 게 워낙 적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를 막 수천만 원씩, 그러니까 클레이를 이제 엄청 많이 넣어 놓으신 분들은 저 KSP가 쌓이는 게 눈에 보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완료가 되면은 이제 KSP를 채굴하는 게 완료가 되는데, 네, 세팅이 완료가 되는데요. 그 이제 댓글에서 이제 KDAI랑 클레이랑 한 풀에 넣어놨을 때 리스크가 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게 영어로는 impermanent loss라고 하고요. 그 정확히 한국어로는 지금 <laughs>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풀 안에 지금 가격 차이가 다른 토큰 두 개를 넣어놨잖아요. 한쪽은 클레이고 한쪽은 KDAI입니다. KDAI는 아시다시피 이제 DAI를 클레이튼화한 거기 때문에 1달러의 가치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클레이의 경우는 가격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풀 가격은 뭐 100달러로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100달러 어치만 넣었어요. 근데 클레이 가격이 올라가면은 그 풀 100달러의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 풀 안에 있는 내 클레이 숫자가 줄어들고 DAI 숫자가 점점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가격이 바뀌게 되면은 그 풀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풀 안에 있는 코인들의 개수가 변동이 됩니다. 이런 면에서 이제 만약에 내가 클레이를 계속 숫자를 늘리고 싶은데 이거는 좀 불리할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그 페어링 되어 있는 풀에 넣으시면은 안 좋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클레이 단일 풀 있잖아요. 이런 단일 풀에 넣어 놓으면은 뭐 문제될 게 없죠. 왜냐하면은 계속 staking reward 쌓이고 거래 수수료 쌓이고 그리고 넣어놓는 보상으로 이제 KSP도 쌓이니까 단일 풀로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지금 테스트용이고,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는 이렇게 KSP를 얻는 쪽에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그런 로스를 좀 걱정을 하더라도 이제 어떤 페어링된 풀에다가 넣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워낙 좀 공격적으로 하는 편이니까 아마 제가 클레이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KSP를 많이 받는 쪽으로 아마 유동성 제공을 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각자 판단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급하게 스크립트도 없이 그냥 영상을 막 만들고 있고요. 이것도 지금 후다닥 빨리 녹화해가지고 이제 그 녹화본에 맞춰서 제 음성을 맞추고 있는 거여서 뭐 기존 거랑 좀 다르게 싱크가 안 맞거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클레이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가지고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디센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KSP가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클레이튼 블록체인 상에서 돌아가는 뭐 거의 공식적인 유니스왑 같은 개념의 AMM 탈중앙 거래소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Kswap의 가치가 이제 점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제 생각이라고 당연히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가격에 좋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클레이튼에 있는 그 DApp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사용 빈도가 높아지면 당연히 클레이튼 스왑을 많이 쓰게 될 겁니다. 많이 쓰면 쓰게 될수록 이제 KSP의 가치가 좀 더 올라가는데 기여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판단하셔가지고 뭐 장기 투자자분들은 이런 거를 미리미리 좀 가지고 있으셔도 좋을 것 같다. 그렇잖아요. 뭐 클레이 엄청 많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그냥 뭐 단일 풀의 유동성만 제공해 놔도 KSP를 얻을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후다닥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벤틀이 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